사랑하는 성도님들, 벌써 이렇게 한 주일의 중간이 되었고 본격적인 무더위의 극성의 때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시작한 하루이니 더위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의 기쁨과 은혜, 여호와의 은총을 누리시는 시원함 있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16장 9절. 인생이란 흐르는 물과 같습니다. 빗방울처럼 떨어져 어디론가 흘러갈 것이고 또 그 어딘가에 스며져 그 해야 할 역할을 할 것입니다. 풀과 나무를 살리는 물기가 되기도 하고 미물들이 먹고 살아나는 수분이 되기도 합니다. 모이고 모여 큰 강이 되기도 하고 호젓한 산중의 호수가 되기도 합니다. 살다 보면 애증과 오욕조차도 한갓 스쳐가는 바람일 뿐입니다. 화려함과 영악함 역시 덧없고 부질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마음 먹고 결정하고 실행한다 해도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입니다. 이렇게 결심해도 저렇게 넘어지고 미끄러 자빠져도 삶은 결코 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고 인도하시는 대로 흘러갑니다. 그렇게 가슴 아파 하나님이 왜 응답하지 않을까 슬퍼 슬퍼 울어도 인생은 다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흘러갈 뿐입니다. 그것을 알고 인정하고 인내하고 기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멈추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은혜로 새 역사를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호와를 기대합시다. 주님은 우리의 기대 이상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인도하심을 기대하십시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해도 결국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뜻이 더해져 우리의 삶이 이루어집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며 용기 가지고 우리 자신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권능의 백성의 힘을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기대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힘내서 힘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